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입니다. 옛날에 성모 영보 대축일이라고 했죠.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하느님을 당신 태중에 잉태되신 본격적으로 우리 구원이 시작된 이 날이고, 거기에 성모 마리아의 온 세상에서 유일한 이 협조가 없었다면 구세주께서 이 세상에 온전한 방법으로 이렇게 내려오실 수는 없었겠죠. 이 성모 마리아에게 감사하며 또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러 오신 분께 감사하며 또 이것을 기념하는 이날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내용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 내용은 당연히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시는 그런 내용이죠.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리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에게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칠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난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성모 마리아 태중에서 성모 마리아의 아멘, 피앗이죠. 그렇죠? 그것을 뭐 차 이름도 피앗이 있는데 그 아멘으로 바로 구원자를 당신 태중에 잉태하시고 이 세상에 내어주시고 또 십자가의 길까지 함께 가신 이 성모님, 오늘 이 성모님의 잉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성모님이 인간이셨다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은 본래 하느님이셨는데 인간이 되셔서 다시 어떻게 하느님이 되는지를 보여주러 내려오신 분이시고, 성모님은 본래 인간이셨는데 어떻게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신비를 당신 안에서 이루시는지 보여주셨기 때문에 정말 온전한 인간 구원의 원리와 그 신비를 모델로 보여주신 분은 성모 마리아. <laughs> 예수님도 우리 모델이시긴 하지만 하느님이셨으니까. 근데 인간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인간으로 태어났다가 구원받는지를 보여주신 분인 거죠. 그래서 인간이 구원받으려면 인간은 점점점 변화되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시고, 하느님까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시고, 또한 그 하느님처럼 되려면 하느님을 내 안에 모셔야 되는데 그것은 아멘이라는 긍정으로 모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아멘, 피앗 이런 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애가 너의 사업이 오늘 망한다 그럴 때 아멘, 주님께서 주신 거 주님께서 가져가시니 다만 주님을 찬미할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을 때 아멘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당신 아들을, 너의 아들을 오늘 데려가겠다. 근데 내가 아멘 하려면 내 안에서 막 끓는 게 있죠. 그렇죠? 그게 내 자아인 거죠. 내 자신을 죽이지 않고서는 그런 아멘이 나오지를 않는 거죠. 성모님께서는 당신이 이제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이 오로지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뭐 제게 어디 있습니까? 당신 말씀대로 뜻대로 그대로 제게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하셨다는 것은 당신 안에 이 자기만 생각하는 마음이 없으셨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바로 원죄가 없으신 거죠. 이 세상에 원죄가 없이 태어나신 분은 성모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가브리엘 천사 보고 딴 데 가서 좀 찾아봐라 <laughs> 이런 게 아니라 정확히 알려주시죠. 그렇죠? 나자렛에 가면 요셉과 혼인한 여인이 있는데 그분이 마리아인데 그분에게만 꼭 찾아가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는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은총이 내려온다는 거죠. 따라서 보통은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교육을 할 때 그러잖아요. 그쵸? 아, 뭐 이제 꿈을 가져라. 하느님처럼 되는 꿈, 뭐 이 세상에 성공하는 꿈, 꿈을 가져라. 그러면 어린 아이들이 학교에서 너의 꿈은, 장차 꿈은 뭐냐 그러고 막 쓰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을 쓴 대로 꼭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 뜻이 있는 사람, 버락인가요? 버락인가요? 뭐 버락 오바마 대통령도 흑인이었는데 그 꿈을 나는 대통령 이렇게 썼더니 다른 사람들이 다 비웃었잖아요. 근데 그 아이는 대통령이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자꾸자꾸 바뀌죠. 대통령이었다가 국회의원이었다가 그냥 직장인이었다가 그냥 살아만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아빠가 되겠다, 뭐 이렇게 <laughs> 꿈이 점점 낮아지잖아요. 그렇죠? 현실에 부딪히는 거죠. 이제 그렇게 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어떠한 꿈이 있으면 그거를 이렇게 거기까지 다다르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모님께서는 꿈이 크셔서 이렇게 하느님의 어머니까지 되신 걸까요? 아니면 다른 어떤 비밀이 있었던 걸까요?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가 된다는 꿈을 꿀 수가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겸손하셨으니까. 감히 제가, 그러니까 만약에 그거를 기대를 했었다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을 때 어머 드디어 이제 오셨네요. 좀 늦은 것 같아요. 시계 보면서 막 그러셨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나타나셨을 때 나한테 감히 어떻게, 나는 죄인인데 혹시 마귀가 나 속이려고 온 거 아니야? 이렇게 겸손하게 생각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걸 성모님은. 근데 이거는 잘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가 꿈만 가져라 이렇게 하니까 문제인 거야. 그래서 워런 버핏 같은 경우는 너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것을 먼저 정하지 말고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 것부터 지워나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긍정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뭘 긍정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몰라요. 저도 하느님께서 저에게 명확히 뭘 원하시는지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하나 지워나가는 거예요. 아, 이건 하면 안 되겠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게임 같은 건 하면 안 되겠고, 이렇게 지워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때 막 게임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나를 결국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이게 그때 지웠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게임을 <laughs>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전에는 성당 가라 그러면은 봉헌할 50원 가지고 오락실에 가서 오락을 막 해다가 갔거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지워나가다 보면 나중에 아, 신부되라고 하는 거구나, 거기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아, 내 꿈은 뭐야, 이걸 명확히 갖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뭔가를 원하실 텐데 그것과 어긋나는 내가 죄라고 생각하는 거, 잘못, 내 뜻, 세속육신 마귀죠. 그쵸? 돈에 대한 거, 뭐 육신의 쾌락에 대한 거, 또 교만에 대한 걸 이렇게 지워나가다 보면 좋은 그릇이 돼서 하느님께서 그 사람에게 은총을 내려주셔서 이 세상에 필요한 어떤 은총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항아리가 밑구녕이 빠져 있으면 물을 계속 붓겠어요? 아니면 내가 깨진 곳부터 수리를 해야 돼요? 내가 깨진 곳부터 수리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너무나 정확히 알아요. 그리고 깨진 곳부터 수리하다 보면 내가 물을 안 갖다 붓더라도 언젠가는 비가 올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저절로 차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성모님께서 잉태하시는 게 그런 건데, 계속 아이들에게 꿈을 가져라, 책 읽고 뭐 하는데 뭐 돈은 계속 좋아하게 만들고 경쟁은 계속 시켜가지고 다른 사람들보다 교만하게 만들고 막 그러면서 꿈을 가져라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성공해도 히틀러 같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 사람은 누구냐면 송나라 때 문장가 왕안석이라는 사람하고 한 사람이 상중영이라고 하는 이제 글을 쓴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강서성의 금계현의 방중연, 그러니까 상중영이라고 하는 거는 중영이라는 사람의 경우를 들어서 슬퍼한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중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방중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농부고 가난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5살이 되던 해에 아빠 보고 갑자기 붓과 벼루, 종이를 갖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 농부가. 그래가지고 농부 아이가 얘가 뭐 하려고 그러나 했는데, 그것을 이제 가지고 시를 쓰는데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와, 이게 시를 너무 막 잘 쓰다 보니까 너 천재다. 그러니까 진짜 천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얘를 통해서 돈 벌어 먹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얘도 학교 가기가 싫으니까, 아, 그러면은 나도 아빠 따라다니면서 글 써주면서 돈 벌어야지 라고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정말 이렇게 막 돈을 벌면서 이제 10년 정도가 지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천재로서 잘 성장했을까요? 다른 사람이랑 똑같은 보통 사람이 됐을까요? 예, 여러분의 소원대로 보통 사람이 돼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뭐예요? 얘가 능력이 지금 출중한 거니까 이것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너는 시를 잘 쓰니까 시를 잘 써야 돼 라고 하는데 뭐 구멍을 막지를 못한 거예요? 돈 좋아하는 구멍을 막지를 못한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그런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내가 그것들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제거하지 못하면 그게 성장할 수가 없는 거고, 성장을 하더라도 이상한 괴물이 되고 마는 거죠. 따라서 성모님께서 내가 하느님의 어머니가 돼야 되는 이러한 큰 뜻 때문에 이 세상에 하느님을 내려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원죄가 없어요. 세속육신 마귀를 하나하나 끊어오셨기 때문에 좋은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성모 영보 오늘의 하느님을 당신 태중에 잉태하는 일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영재 발굴단에 우주를 보는 천재 소년 강범진 군이 나왔던 때가 있어요. 그게 13살 때 이 우주를 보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럼 뇌파가 보통 명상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떨어져요. 그러니까 완전히 뭐 환시를 보는 듯이 하고 그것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천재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가지고 영화 감독이나 뭐 이런 미술 감독이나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거를, 아, 얘가 그린 거를 13살 애가 그린 거를 영화로 한번 만들어 보자 뭐 해가지고 그런 작업까지 하는 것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천재였던 거죠. 근데 얘는 그림을 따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냥 지가 혼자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완성시킨 거, 이렇게 보는 거를 똑바로 그리려고 하다가 보니까 점점 점점 잘 그려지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2살 때부터 그냥 막 낙서해던 게 점점점 잘 그려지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몇 년 뒤에 찾아가요. 한 5년 뒤에 얘는 어떻게 영재였는데 잘 크고 있나? 잘 크고 있었겠어요? 아니면 안 됐겠어요? <laughs> 잘 크고 있죠. 그렇죠? 잘 크고 있는데 문제가 학교에서 자퇴를 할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학교에 갔더니 학교에 있는 아이들은 미술 선생님에 따라서 학교에서 대학에 이제 입시를 해야 되니까 어떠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 그림을 다 똑같이 그린 거예요. 유리장과 뭐 이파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이파리 위치만 바뀔 뿐 다 똑같다는 거예요. 나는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경쟁을 해서는 얘한테 따라갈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싫다라고 해서 위기가 찾아왔어요. 이때 어머니가 뭐 해주셨겠어요? 거기서 그냥 너 네 능력을 믿어. 네 능력 믿고 그 환경 안에서 열심히 가 그러겠어요? 가셔서 자퇴를 시켜버렸겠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가서 아이를 자퇴를 시켜버렸어요. 고등학교에서. 그러면서 둘이 유럽으로 여행을 갑니다. 그러면서 다른 예술 작품들도 보여주고 또 다른 위대한 또 스승들 잘 나가고 있는 <laughs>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스승들도 보여주면서 이 아이가 꿈을 잃지 않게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지금 그림을 그리면서 검정고시를 또 준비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 이 엄마가 이 방중현의 아버지와 다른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방중현의 아버지는 돈을 좋아하셨고 이분의 어머니는 뭐를 안 좋아하신 거예요? 명예나 내 아들을 통해서 어떤 똑같이 경쟁해서 이런 것을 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속육신 마귀가 없는 사람들은 자녀들을 키울 때도 그런 것들을 끊어나가는 거예요. 아, 우리 교육이 너무 경쟁으로 치닫고 너무 획일적인 창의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교육이구나 라는 걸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엄마에서도 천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끊어버리는 거죠.
대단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뭐 아주 뭐를 하지 못해도 이분은 나중에 성장해서 뭐 어느 정도 이쪽 분야에서 이 사람을 따라올 수 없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우리들도 하는 이 세상에서 성모님처럼, 이 세상은 성모님은 뭘 하셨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어떠한 일을, 구원을 이 세상에 전해주신 정말 홍익인간이라고 하면 이 세상을 이롭게 하시는 분 중에 성모님밖에 그렇게 이 세상을 이롭게 하신 분은 안 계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 세상을 이롭게 하려면 아, 내 꿈은 무엇일까라고 찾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는 명확히 몰라요. 구약의 이 요셉도 명확히 몰랐어요. 그렇죠? 그냥 뭔가 하느님께서 날 위해서 뭔가 하실 거는 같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누군가가 나에게 절하고 하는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실 거는 같아요. 그 정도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세속 육신 마귀를 끊어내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 포티파르의 자매님이 유혹할 때 걸려 넘어졌더라면 이제 이 요셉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이 흉년이 들었을 때 다 굶어 죽어가고 있을 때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은 하실 수가 없으셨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이 요셉은 자기에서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끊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사제로서 이렇게 보면 사제로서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인데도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해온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순절 때마다 들어보면 아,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거를 끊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무언가가 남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하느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모습인 거고, 그렇게 돼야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는 거죠. 따라서 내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되고 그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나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기는 하겠지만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끊어나가는 게 더 중요하다. 그게 뭐예요? 죄를 안 짓는 일이 더 중요하다. 내가 뭐를 해야 할 건가? 나는 그래서 와서 그래요. 아, 신부님, 저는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끊어나가세요. 그러면 나중에 보이게 될 거예요. 뭘 해야 될지. 뭐 여기 가서 죄 짓고 저기 가서 죄 짓고 막 그러면서 나는 힘든데 나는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보이냐고요. 뭐 해야 될지를. 일단은 내가 이쪽으로 휩쓸리고 저쪽으로 휩쓸리는 에게 만드는 이 방향을 바람을 부는 그런 유혹들을 끊어서 나가야 내가 하느님께서 뭘 원하셨는지 보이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따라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뭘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찾기 이전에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부터 끊어 나가야 되는 거죠.
요나스 솔크라고 하는, 제가 발음이 바르게 읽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조너스 소크네요. 조너스 소크라고 하는 분이 50년 전에 뭐를 개발을 찾아냈냐면, 요즘에 코로나19잖아요. 그쵸? 이분이 백신을 찾아냈는데 어떤 백신의 아버지냐면 소아마비의 백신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어렸을 때도 약간 소아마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아마비가 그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거고, 미국 사람들은 원자폭탄만큼이나 무서운 게 소아마비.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났는데 소아마비가 걸릴까봐 조마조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소아마비가 걸렸겠어요. 근데 이 사람은 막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끝에 소아마비 백신을 차지했어요. 그래서 그 백신을 발표하는 때에 1952년에 그 백신을 이제 팔라고 많은 제약회사들에서 문의가 왔겠죠. 그때의 값어치로 따지자면 그 백신의 특허권을 팔면 어느 정도의 수입이 들어왔을 거라고 지금 추정을 하느냐면 8조 원 정도의 수입이 들어왔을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거는 제가 사라지고 한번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TV에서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응? 특허 주인이 누구인가요? 이렇게 물었을 때 사람들이 주인이겠죠. 특허는 없습니다. 태양에도 특허를 낼 건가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그냥 그걸 <laughs> 다 공개해버리고 자기는 또 다른 백신 구하게 하겠다고 또 그 과학실로 들어가서 <laughs> 또 연구를. 8조 원이면 뭐 자기 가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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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완전히 다 살릴 수 있는 돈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에게 이런 소아마비를 고칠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느님께서 이 사람에게 주셨다면 이 사람이 그만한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가만히 보세요. 이 사람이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없죠. 그렇죠? 명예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준비가 돼 있었던 거예요. 뭔가를 계속 끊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원죄 없으신 성모님처럼 깨끗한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이 사람에게 그 은총을 내려주신 거고, 그래서 그 은총이 정말 돈 있는 사람들만 해가지고 주사를 맞아가지고 소아마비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정말 소아마비 걸린 사람들 아주 싼 가격에 다 쓸 수 있도록 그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은총이죠. 그렇죠? 그게 이 세상에 내려오게 한 <clears throat> 정말 성모님을 닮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 성모님께서 당신 아드님을 당신이 잉태하셔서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아드님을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봉헌하시는 어머님이에요. 그 고통까지 함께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나는 고통받는 게 싫어 라고 내 자신이만 생각하는 그 죄가 있었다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수가 없어서 내 아들이야 내 자식이야 막 그랬다면 그럴 수가 없어서 그러면 하느님께서 성모님을 찾아가라고 하시지도 않으셨겠죠. 이런 면에서 성모님께서 정말 원죄까지도 없으시다는 거, 세상 중심 마귀의 그런 욕구가 전혀 없으시다는 거, 그거를 당신이 어떤 누구보다도 당신이 끊어내실 수 있는 의지가 있으셨다는 거, 그래서 하느님께서 성모님을 통해서 세상에 구원을 보내주셨다는 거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성모님을 따라서 산다고 한다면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세상 중심 마귀 그거의 욕구를, 돈에 대한 욕심, 육체적인 쾌락에 대한 욕심, 또 교만의 이 마음을 무엇보다 없애가려고 해서 좋은 그릇이 되려고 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정말 이 세상을 유익하게 만드는데, 홍익인간으로 만드는데 좋은 어떻게 보면 그릇으로 쓰일 수 있도록 우리가 뭐 돼야 되는지 몰라도 죄를 짓지 않는 우리가 먼저 되는 것이 우선이라는 거 오늘 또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